사랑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인내를 기다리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농부처럼 욥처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기다림의 시간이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우리의 원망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기다림의 시간 가운데 인내 끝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기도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오 장 마지막 부분에서, 이 야고보서의 마지막 끝 부분에서 오늘 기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인내의 마지막 자리, 고난을 참으며 기다리는 그 시간에 기도가 필요하다고 분명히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사람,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도를 해야 한다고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내의 결말이고 우리의 신앙이 완성돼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내 끝에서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과 공동체가 회복되고 변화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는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그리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인내의 시간을 지나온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신앙을 흔들기도 하지만 고난은 동시에 우리에게 신앙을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 깊어진 자리에서 내 고난이 점점 깊어지고 기다릴수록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성장할 것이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쓰여 있는 이 기도하라라는 단어는 지속적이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향하라 라는 단어로 풀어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그 순간에 기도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유일한 것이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고통 속에서 우리의 방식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행동하는 것보다 먼저 그분께 부르짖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오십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은 고난을 피하게 하시지 않고 우리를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물론 이 고난이 우리에게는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성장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의 끝은 언제나 기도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기도의 대상을 한 단계 더 뒤에서 확장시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여기서 야고보의 기도는 또 다른 차원을 보여줍니다. 내 기도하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 속의 기도는 개인의 신앙 행위를 뛰어넘어야 합니다. 공동체의 사역으로 확장하여서 기도가 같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병든 자들에게 혼자 기도하지 말고 교회의 장로들을 불러서 함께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세워지는 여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늘 본문 읽었던 그 뒷부분에 기름을 받으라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약을 발라서 그 모든 것이 치유하고 회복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기름 부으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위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기름 부음은 이 사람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선언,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동체의 기도를 오늘 십오 절에서 언급한 후 뒤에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여기서 일으키시라는 단어는 신약에서 부활을 뜻하는 단어라, 단어로 사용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몸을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절망에서 다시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일으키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쉽게 말해 단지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고쳐달라는 것이 아니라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부활의 통로로 기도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내 영혼의 회복, 내 자신의 필요한 것들만을 놓고 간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내가 품은 영혼들을 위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부활의 하나님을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그 뒤에서 야고보 사도는 더 강조하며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기도는 단지 개인의 위로가 아니라 공동체의 치유의 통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로 고백하라. 너무나도 아름다운 말 아닙니까? 내 고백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고백하며 서로 함께 그 기도를 나누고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과 연약함을 빛 가운데로 끌어내라고 하는 말입니다. 죄는 숨기면 숨길수록 더욱더 어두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죄를 드러내면 빛으로 모든 것이 치유될 것입니다. 공동체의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주고받는 그 기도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치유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이 교회 공동체의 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서로 고백하며 기도할 때 우리는 서로 함께 울고 기도하는 공동체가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보하는 기도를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빌립보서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것이 신앙인의 삶의 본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가 단지 말로써 그냥 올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도를, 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붙드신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에 관하여 지난 시간에 보았던 팀 켈러 목사님의 고통에 답하다의 책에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기도는 고통을 없애주지 않지만 고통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만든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상황을 바꾸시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함으로써 기도하는 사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고통을 없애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기도의 자리에 나아감으로 고통을 마주할 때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신앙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는 구약의 기도의 사람 엘리야를 예로 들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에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년 육 개월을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보고 우리처럼 낙심했고 두려워했고 도망까지 쳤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끝까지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을 보면 엘리야가 비가 올 때까지 일곱 번이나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늘이 닫힌 것처럼 보였지만 그 무릎 꿇은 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엘리야는 작은 구름을 보았는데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징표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 변화도 보지 못했지만 이 엘리야는 작은 구름에서 하나님의 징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작은 것이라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작고 미약한 징조가 하나님을, 작고 미약한 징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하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그 기도의 힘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맡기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보이지 않고 그 긴 시간일지라도, 긴 시간일지라도 참고 인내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 끝에서 드리는 기도는 절망이 끝난 자리에서 드리는 기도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인내 끝에서 드리는 기도는 절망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상황을 바꾸기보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이 구절의 핵심은 담대히입니다. 고난을 겪은 사람들은 지금 당장은 무너진 것 같고 너무나도 어려워 보이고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 무너짐을 통해 더 깊이, 더 담대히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격이 없는데요. 그 자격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 들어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인내하며 기도하며 끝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야고보서가 거의 끝나가는데요. 이 야고보서의 마지막 권면에 따라 인내 끝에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지금까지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은 우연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더욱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힘듭니다. 어려운 환자들, 오랜 병상에 싸우는 환자들, 또 믿지 않는 가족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야 할 제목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확실한 사실은요, 복음은 조용히 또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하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고 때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 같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반드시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깊이가 어떠하든 하나님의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세 가지를, 세 가지 방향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개인의 자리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응답이 더딘 것처럼 보일 때 더 기도해야 합니다. 서툴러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 모든 것을 솔직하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때로는 위로받아야 할 사람도 있고 권면이 필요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여 우리 함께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쳐올 수 있습니다. 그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내 끝에서 드리는 기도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 기도는 단순히 응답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의 기도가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고난의 끝을 통해서 우리는 오히려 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계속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만남을 사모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그 부활의 은혜가 삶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